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오늘은 금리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건데요. 요새 좀 불안하게 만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뭔가 좀 확실한 자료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멤버십까지 부탁드리고요. 제 강의 클래스101 좌측 하단에 링크 확인 가능하세요. 금리 때문에 앞으로 부동산이 끝난다는 분들이 있어요. 심지어 제 댓글에도 있습니다. 도대체 공부를 얼마나 안 하길래 어디서 뭘 이렇게 <laughs> 픽업해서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스스로 좀 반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리 때문에 집값이 떨어진다는 분들은 지난 5년 동안에 셀 수도 없이 많았어요. 정말로, 정말로 많았어요. 오히려 금리가 낮아서 떨어진다는 분도 계셨어요. 금리가 낮으니까 돈을 많이 빌려서 이게 펑크가 날 거다. 미국처럼 될 거다. 지금은 금리가 올라가니까 집값이 떨어질 거다. 그것도 부족해서 미국 금리가 올라가니까 한국 부동산이 내려갈 거다. 무슨 근거예요? 근거를 말씀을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 공부는 옛날에 끝냈거든요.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찾아보세요. 여러분 나중에 네이버에 가서 쳐보자고요. 한국 금리 역사. 같이 찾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띡 하고 보여드리는 것보다 여기 조주객의 조주객자님 블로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혹시 여기 요 분이 불편하다고 하시면 요거 방송은 제가 바꾸던지 내릴게요. 근데 죄송해요. 그러니까 잘 잠시 혹시 있나 볼게요. 지금 모양새를 보니까 요게 한국 금리네요. 한국 금리. 보니까 여러분 요거 있잖아요. 그 빨간색이 한국 금리고요. 파란색이 미국 금리예요. 연준금리니까. 그럼 봅시다. 보자고요. 금리 때문에 부동산이 떨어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부동산 때문에 앞으로 일단 부동산은 금리 때문에 부동산은 앞으로 이제 힘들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 그냥 지금 그냥 킨 거예요. 제가 옛날에 공부했던 거 다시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표를 올린 게 아닙니다. 이 금리 맞아요. 모양새가 딱 맞아요. 제가 공부했던 거랑. 그럼 쭉 보면은 여러분이 기억을 못 하겠지만 여기 보면 여러분 2006년도 있죠. 여기 2006년도거든요. 2006년도에서 쭉 올라가면은 여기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금리가 막 올라가요. 막 올라가서 2008년도까지 오르잖아요. 서울 집값이 2006년도부터 2008년도까지 어떻게 된지 아세요? 폭등했어요, 여러분. 노도강 이런 데는 2배씩 올랐습니다. 의정부, 뭐 경기도 인근. 우리가 최근에 겪은 일들 다 있었어요. 어떻게 된 거죠? 금리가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 많이도 올랐네요. 여기서 한 3.5에서 5까지, 3.5에서 5까지 1.5%가 올랐는데 사실은 1.5% 이상이에요. 여기 중간에 이게 걸쳐있기 때문에 2006년도니까 거의 1.5%가 올랐는데 보시다시피 이 여러분 보면 다시 한번 볼게요. 3.5에서 5%까지 올랐어요. 1.5% 올랐어요, 여러분. 1.5%. 한국은행 금리가. 그러면 여러분이 보세요. 2006년도부터 2008년도까지 부동산이 어떻게 폭등을 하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서. 말도 안 되잖아요. 여기서 끝이냐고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동산의 역사를 외우지도 못하는 분들이 금리를 가지고 집값이 떨어진다고 얘기하는 거는 공부가 아예 안 돼 계신 분이에요. 어디서 뭐 그냥 주워 들으신 거예요. 제가 그냥 막말하는 게 아니라 사실이라니까요. 어디서 주워 듣고 그냥 그런 줄 알고 막 쓰는 거예요. 아무 무책임하게. 쓰면은 아무 문제가 안 되니까요. 보면은 2008년도부터 2009년도까지겠죠, 여기가. 2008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금리가 급락을 하죠. 2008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집값이 어떻게 됐죠? 아, 국제금융위기 때문에 폭락을 했다고요? 틀렸습니다. 국제금융위기 때문에 서울은 폭락한 적이 없어요. 2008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잠실 입주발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2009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금리 변동 없죠. 그때 2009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부동산 가격이 지지부진해서 변동폭이 심했습니다. 지역별이 심해서 올랐다 내렸다 얘기 곤란해요. 2010년도부터 2012년도까지 금리가 올랐습니다. 부동산 어떻게 됐죠? 내려갔습니다. 2012년도부터 2015년도까지 금리를 계속 내렸죠. 부동산 어떻게 됐죠? 내려갔습니다. 보실까요? 아, 금리 2006년도부터 2008년도까지 많이 올렸죠. 부동산 폭등했죠. 2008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금리 많이 내렸죠. 부동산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2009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금리 변동 없죠. 부동산 계속 변동폭이 있었어요. 2010년도부터 2012년도까지 금리 올렸죠. 이때 부동산 내려갔습니다. 서울 기준이에요. 2012년도부터 2015년도까지 금리 내렸죠. 이때 부동산 내려갔어요. 여기 규칙성이 뭔지 말씀을 해보세요, 그분들. 규칙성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제가 자꾸 여러분들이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흔들리니까 답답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처음엔 되게 이렇게 소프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꾸 선동을 하시니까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앞으로 미래가 그렇다고 장담을 하는 건 아니지만 금리가 올라가는데 집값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냐고 왜 제 여기 응원하시는 댓글 분들에다가 다른 댓글을 달고 헛소리를 하세요. 실력이, 그러니까 본인 책임지실 수 있어요? 그거 말도 안 되는 그 얘기를? 아니, 저는 조금만 틀린 얘기해도 악플이 쏟아져요. 제가 어느 정도 대가를 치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틀린 말이 뭘 했는데요. 그러니까 저처럼 지금 서울 그래프가 머리에 있지도 않으실 거잖아요. 그럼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어떻게 설명할 건데요? 금리 오르는데 집값 올랐고, 내려가는데 집값 내렸다가 올랐고, 금리 가만히 있는데 계속 변했고, 금리 올랐는데 집값 내려가고, 금리 내렸는데 집값 내려가고. 아예 규칙성이 없다니까요, 여러분. 아예 없어요, 규칙성이. 그런데 여러분들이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이게, 여러분, 이게 바로 역사의 반복이라는 거예요.
케네스 로고프의 이번엔 다르다란 책이 제가 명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사람이 석학이에요. 물론 책을 왜 그렇게 재미없게 썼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책은 진짜 재미없어요. 제가 두 번 읽었어요. 좋아서 읽은 게 아니라 이해를 못해서 두 번 읽었어요. 제가 여러분 생각보다 머리가 썩 좋지가 않아요. 전혀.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 이번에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상상을 해요. 이런 거잖아요. 금리를 올려? 야, 그러면 집 가진 사람들이 대출이자를 못 나게 될 거잖아. 근데 집값이 어떻게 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여쭤보잖아요. 그러면 지난 30번에 가까운 규제에는 집값이 왜 올랐냐니까요. 그걸 설명할 수 있으시면 이것도 설명하실 수 있겠죠. 설명 못 하시겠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양도세 강화. 집을 팔아봤자 돈이 안 남아요. 집값이 어떻게 올라요? 여러분 취득세 12.4%입니다. 집을 사면은 5억짜리 집을 사면은 취득세만 6천만 원이 넘어요. 아무도 못 사죠. 다주택자는 앞으로 못 살 거 아니에요. 투기꾼들이 없어졌네요. 집값이 어떻게 오릅니까? 대출을 중지시켰어요. 이제 집값 폭락만 남았겠죠. 안 내려가요. 설명할 수 있는 거 없어요. 8.2 대책, 9.13 대책에서부터 그 많은 대책들. 여러분 전세를 2년에서 4년으로 옮겼어요. 이제 갭투자 못하게 됐네요. 전세가 폭등했죠. 여러분들은 늘 이래요. 뉴스 나오면 반응하고 늦게 반응하고, 뉴스 나오면 반응하고 늦게 반응하고, 이런 식이에요. 아, 이게 올라가는구나. 앞으로는 안 믿어야지. 앞으로는 절대 안 믿어. 이건 집값 올리는 정책이야. 또 흔들리고 또 흔들리고 또 흔들리고. 2019년도에 다 포기해버리시고. 이러시면 안 돼요. 공부를 계속 하셔야죠. 필요한 것만 공부하시라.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필요한 것만 공부하라고. 시중에 쓰잘데기 없는 강의가 너무 많아요. 정말 제가 봐도. 누군가 봤을 땐 저도 그렇겠죠. 근데 저는 그냥 할 말은 해요. 너무 많아요. 제가 그런 강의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가서 인구수 세고 있고 일자리수 세고 있고 호재 듣고 있고 거기에 기업이 뭐가 있는지 보고 있고. VIP세요. 재벌, 그러니까 자산가세요. 자산가 해가지고 브리핑 한번 해봐. 내가 요번에 청주에다가 투자를 할 건데 청주 인구수랑 기업수랑 브리핑 좀 해봐. 이런 거세요. 이런 태도세요. 여러분 그거 현지 가면 다 나와 있고요. 검색하면 다 떠요. 그거 공부하신 다음에 그 시간에 뭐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시간에 가서 매물 찾으세요. 정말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있잖아요. 저 강의 들으신 분들이 다 아시잖아요. 왜 사야 되는지. 그러면 사야겠다고 마음이 들었으면은 가서 매물을 고르는 게 낫죠. 여러분 금리랑 집값은 상관이 없어요. 네가 어떻게 하냐고요? 역사적으로 상관이 없다니까요. 더 이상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기준금리 얼마예요? 지금 기준금리 1.25죠. 1.25. 여기 이제 1.25 더 올라갔을 거 아닙니까? 여기 1.25 더 올라갔겠죠. 보세요. 여러분 2004년도에 한 해 빼고 2001년도부터 2008년도까지 서울 집값 폭등했어요. 여기 금리 몇 프로예요? 기준금리 대충 봐도 5%예요. 5%. 5%대도 폭등을 했었어요. 지금 1.25예요. 제가 5%까지는 최소한 보자고 말씀드린 게 제 의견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지금 이게 펌하게 말씀드리냐면 흔들릴까봐. 그러니까 웬만하면 여러분, 웬만하면 댓글을 둘라고 해요. 그런데 정말 이 바닥은 별의 별 이상한 사람이 많아요. 정말 제가 싫어하는 분들이 누구냐면 돌려서. 요새 악플에 자주 붙는 거 있어요. 팬인데 점점점점. 다주택자인데 점점점점점. 저 다 보여요. 그렇게 떳떳하지 못한 분들이 악플을 달아요. 그래서 <laughs> 금리 때문에 집값이 못 오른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뭔데요? 본인의 뇌피셜, 어디서 주워 들은 거잖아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금리 때문에 집값이 못 오르거나 금리 때문에 집값이 내린 적은 없어요. 금리가 너무 폭등을 하면은 경제가 아작이 나는 거죠. 경제가 아작이 나면은 부동산도 아작이 나는 거죠. 그런데 제가 더 재밌는 사실을 말씀을 드릴게요. 한국 경제가 망가진 적이 몇 번 있어요. IMF 때 망가졌고 국제금융위기 때도 타격이 심했어요. 코로나 때도 심했어요. 그 시간이 다 회복된 다음에 어떤 사람이 살아남은지 아세요? 맞습니다. 부동산을 그때 저렴하게 더 취득하신 분들이나 부동산을 지켜내신 분들이 지금 부를 가지고 있어요. 그조차도 모르면서 어디 금리 때문에 집값이 오른다 내린다를 논하시나요? 여러분, 앞으로 만약에 금리가 올라가면서 집값이 내려가도 그건 다른 요인이 큰 거지 연동성은 없다니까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있는 제 입장에서 어디 가서 물어보면 여러분 한 번만 이해를 좀 해보세요. 제가 밖에 나가서 인터뷰를 하는데 얼음공장님 금리가 앞으로 오르는데 어떻게 될까요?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뭐라 그래요? 금리랑 집값은 상관이 없습니다. 얘기하는 게 제 뇌피셜이에요? 머리 안에 그래프가 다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달달 외우고 다닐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데이터 분석가입니까? 애널리스트입니까? 아니면 어디 명문 그 해외 명문대학교 나온 박사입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일개 투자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게 아니라 아니라니까요. 아시겠어요? 흔들리지 맙시다. 그리고 좀 친절하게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laughs> 그거 악플 달고 다니시는 분 좀 반성 좀 하세요. 아닌 건 아닌 겁니다. <laughs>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